안녕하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자전거 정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무슨 정비를 할 거냐면요, 핸들 유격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수리를 해도 핸들 유격이 잡히지 않을 때 또 다른 방법이 있다는 것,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아시고 정비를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핸들 유격이 지금 있는데 어떻게 유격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핸들 유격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앞브레이크를 잡고 끄덕끄덕 한번 해볼게요. 자, 유격이 있고요. 자, 핸들 유격 소리 들리시죠? 자, 오늘 이 유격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비에 앞서서 영상을 하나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한번 봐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 더스트 캡과 이 베어링 컵이 맞닿아 있죠. 원인은 컴프레션 링과 더스트 캡 사이가 마모가 되었다든지 아니면 영 점 일 밀리미터짜리 스페이스 링이 없을 때 이렇게 닿아서 간섭을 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핸들 유격이 생기고 그리고 핸들이 잘 돌아가지가 않겠죠. 원인은 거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다 있으니까 영 점 일 밀리미터짜리 스페이스 링을 하나 꼽아서 간격을 띄워서 고치는 걸로 그렇게 오늘 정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정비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스템 측면 볼트를 풉니다. 자, 측면 볼트를 풀고 그 다음에 top cap 볼트를 완전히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스템을 빼내고요. 스페이스 링도 빼내주시고 그리고 더스트 캡을 빼냅니다. 자, 여기 더스트 캡과 여기 압착 링, 컴프레션 링이라고도 하죠. 이 컴프레션 링이 하고 맞닿는 면인데 여기에서 간극이 없다 보니까 여기 위쪽 베어링 컵 부분하고 간섭이 생겨서 이 아래 베어링과 위 베어링이 압착이 안 되고요. 그리고 간섭이 생기다 보니까 핸들이 뻑뻑하게 돌아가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들어가는 스페이스 링을 영 점 일 밀리미터짜리를 구하려고 했더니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요, 빼빠입니다. 사포, 이 사포를 가지고 영 점 일 밀리미터짜리 스페이스 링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좀 간섭이 많이 돼서 이 페이퍼 세 장을 가지고 이렇게 스페이스 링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을 했더니 아주 유격도 없고 핸들도 잘 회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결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끼워 넣고요. 그 다음에 더스트 캡을 끼워 넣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 링 세 개를 끼워 넣겠습니다. 그리고 스템을 끼워 넣고 top cap을 조립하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 cap을 너무 세게 조여주면 핸들이 스무스하게 돌아가지 않으니까 적당하게 조여준 다음에 좀 더 조여도 되겠어요. 스템 옆 볼트를 조여줘야 합니다. 자, 반드시 유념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스템 볼트를 조이기 전에 top cap 볼트를 조인 다음에, 자, 여기를 먼저 조인다는 것은 이 아래 베어링과 위 베어링을 밀착을 시킨다는 거죠. 압착을 시켜서 유격을 없앤다는 거예요. 그래서 top cap 볼트를 먼저 조이고 스템 볼트를 조입니다. 그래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조여졌으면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앞브레이크를 잡고요. 자, 핸들 유격 발생해 보겠습니다. 자, 소리도 안 나고 핸들 유격도 없어졌습니다. 아주 정비 잘 됐고요. 핸들 회전도 아주 스무스하게 잘 돌아갑니다. 헤드셋 안에 들어가는 스페이스 링을 구할 수가 없어서 빼빠를 이용해서 스페이스 링을 만들었습니다. 이 빼빠는 누르는 힘에는 강합니다. 그러나 옆으로 찢는 힘, 횡력에는 약합니다. 여기는 누르는 힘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그 힘을 견딜 수가 있는 부품입니다. 그래서 빼빠를 사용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충분히 핸들 유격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디스크 브레이크에 오일이 스며들었을 때 제거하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샵 사장님들도 잘 안 가르쳐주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